안녕하세요. 토지왕 춘심입니다. 오늘은요, 경기도 오산시 세교 이지구에 있는 점포용 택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 블럭에 위치한 토지는 코너이면서 면적도 백일 평이고요. 가격이 아주 급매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의 장점은요, 오 블럭 맞은편으로 오산시와 엘에이치가 협력을 해서 공공임대주택을 지을 건데 세대수가 이천오백 세대로 대단위입니다. 아파트가 입주할 시점이 되면 오늘의 토지 점포용 택지의 인기가 아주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가 들어서는 위치는 예전에 쌍용 제지가 있었던 자리이고요. 아파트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착공을 해서 이십칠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투자용 물건 찾으시는 분께는 오늘 오산 세교지구 청학동에 위치한 택지 급매 물건 추천해 드립니다.